가짜로 팽이 가지는 거라고요.
아, 알겠습니다.
네, 이응, 오케이. 이기는 가져요.
진사한 팽이를 진사한 팽이를
저도 이제 팽이 시합을 하죠. 이제 식빵만
진사한 팽이를 진사한 팽이를 이긴 사람이 가져가는 거예요.
자, 심판 빨리 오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사람 누나 이거 가져올게. 사람 누나 이거 가져갈게.
자,
아 이것 좀 이것 좀
이걸로 해, 이걸로 해.
얘 말고 걔 어디 있냐?
응.
다섯 개 골라요 다섯 개 다섯 개 골라. 할아버지 다섯 개 고르세요.
다섯 개.
아유, 저거, 저거, 저거.
누나 얘 둘.
이거 저.
야, 그 마시멜로 어딨냐?
어이씨, 이거 아니네.
예? 마시멜로?
어, 나, 아니, 마시멜로. 얘 말고 초록 색깔 약간 연한.
예?
아, 야, 이거 모릅니다.
응.
아 이거 왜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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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야, 바나나 어딨냐?
할아버지
큰, 큰 아버지야.
아니요 할아버지 태용이 응.
이렇게.
응. 내 거.
나 이거 만든 거 없어.
그거 맞는 거 없어요.
아, 큰 거 있네, 여기.
큰 거밖에 안 돼요. 그거 하지 마세요. 그거 안, 아, 그거 하지 마.
아, 조합하면 돼, 조합하면 돼.
그거, 그거 못 한다고요.
조합하면 돼. 아, 조합하면 돼. 만들 수 있어.
그거 진-
기다려봐.
말량이다.
아, 너네들끼리 하고 있어. 야, 이거, 이거 어떻게 끼는 거야, 여기?
그거 하, 이거 조합을 못 하는 거라고요.
그럼 이거는.
레디.
걔도 못 해요.
할 수 있는데. 딴 거 뛰어.
얘로,
야, 그럼 이건 어떻게 껴? 이거 뭘로 해, 그럼 이거.
얘로 해요.
구박살이잖아! 그래, 줘, 그럼.
아, 그거 이걸로 하실래요?
그. 아니야, 그걸로 줘.
아, 저 이거요.
A E E E A A C.
편, 편해주세요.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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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이걸로 해주세요.
나 이거 하나 줘.
네? 그거 제 거예요! 안 돼!
한다.
바나나 쓰세요!
없어. 나도 나, 나 안 할게, 그럼.
주세요! 아, 안 돼. 드리,
제가 얘 드릴게요.
어, 고마워.
야, 맵잖아.
알았어, 됐어.
아니 내가 얘.
여기 됐어, 됐어. 마음에 드는 거 찾았어. 빨간색!
근데 제, 제 약해요. 우리 집에 있는 것 중 제일 약해요.
여보.
어머니하고 있어.
응, 알았어. 자.
애들은 언제든지 볼 수 있지.
자.
Ready, set, 3, 2, 1, go.
Good.
안돼, 식판 날라갔어.
아웃. 아!
빨간색이 떼고.
어!
이김 세 개 다 주셈.
이? 잠깐만.